안녕하세요. 영남대학교 대학 일자리센터에서 진로와 취업 상담을 하고 있는 한지혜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어, 공기업 취업과 관련하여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특히 이번 영상은 공기업 행정 직무를 희망하는 인문 상경 계열 친구를 중심으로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 설명 잘 들어주세요. 코로나 상황 후 기업의 채용 규모가 많이 줄었는데요. 그래도 빛은 있습니다. 공기업만큼은 작년보다 이천삼백 명 증가한 이만 오천육백 명을 채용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공기업의 인문 상경 계열에 지원이 가능한 직무는 행정으로 정해져 있는 거 여러분 모두 아시죠? 우선 공기업 취업 계획을 세우기 위해서는 목표하는 공기업을 결정해야 하는데요. 이때 서류 적부인 공기업과 그 외 공기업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서류가 적부라는 것은 말 그대로 서류에 대한 평가가 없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서류 적부인 기업에 불합격을 하였는데요 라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건 바로 회사명, 인적사항을 잘못 입력을 한다든지 자소서 내용을 표절한 경우입니다. 그 외는 네, 모두 합격이지요. 그 외 공기업은 서류에 대한 평가가 있습니다. 가장 서류 배수가 높은 곳은 바로 건강보험공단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공기업 서류를 합격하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네, 바로 교육사항, 직무경험, 가산점 이 세 가지로 여러분들이 서류가 결정이 됩니다. 자, 지금부터 하나씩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교육사항입니다. 행정과 관련된 교육 과목을 입력하는 것입니다. 어떠한 공기업은 전공 과목 입력이 다섯 개 이내로 작고 자유롭게 입력이 가능하지만 지금 보여지는 국민연금공단이나 근로복지공단의 경우 입력이 가능한 전공 과목이 정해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런데 어, 저는 이러한 전공 과목 이수사항이 없는데 어떡하죠? 라고 걱정하는 분 있으시죠? 이분들의 경우 복수 전공을 하지 않으시더라도 다른 학과 전공 과목 몇 개라도 좀 들으시면 도움이 됩니다. 서류 통과를 위해 준비해야 할 두 번째는 가산점입니다. 공기업을 준비하는 우리 친구들 중에 엔씨에스 공부를 먼저 할까요? 가산점을 먼저 취득할까요? 라는 질문을 많이 받는데요. 정답은 가산점 취득이 먼저입니다. 공기업 공채 합격을 위해서는 인턴 경험이 중요한데요. 그래서 우리 영남대 친구들이 공공기관에서 인턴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인턴 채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자소서보다는 가산점이라는 사실 여러분 아셨나요? 지금 보여드리는 부분은 어느 공공기관의 인턴 채용입니다. 자격증과 외국어 점수, 가점 있는 거 여러분 보이시죠? 다시 말씀드리면 인턴 지원을 위해서 우리는 바로 엔씨에스 공부보다는 네, 가산점 취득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가산점 취득, 교육 이수사항이 준비가 되셨다면 본격적인 공기업 인턴 지원과 함께 엔씨에스 공부를 시작하게 될 텐데요. 교내 취업 홈페이지 어울림에서 실시하는 엔씨에스 특강을 먼저 듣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그 후 기본서를 추가로 공부하고 교내 엔씨에스 스터디에 가입을 하여 꾸준히 공부하는 것 또한 한 가지 방법입니다. 지금부터는 공기업 취업을 희망하는 친구들에게 가장 많이 받았던 질문 베스트에 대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빠밤! 첫 번째, 공기업을 가려면 학점이 좋아야 하나요? 공기업 채용의 경우 블라인드입니다. 하지만 교육 이수사항을 입력할 때 학점을 함께 입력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네, 학점 관리 잘 하셔야겠죠. 두 번째, 인턴 경험이 필수인가요? 입니다. 서류 적부가 아닌 공기업으로 지원을 하게 될 경우 직무 경험이 매우 중요하며 이러한 직무 경험 중에 가장 도움이 되는 것은 네, 바로 공공기관 인턴입니다. 또한 인턴 경험이 있을 경우 공채 때 가산점도 주어지기에 서류 적부가 아닌 공기업에 지원을 하기 위해서는 인턴 경험이 필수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리고 어떤 공기업의 경우 공공기관의 인턴 개월수에 따라서 가산점을 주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상세하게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다음 질문은 순환 근무가 없는 공기업은 없나요? 전 이동, 이동을 하는 게 싫은데요 라고 이야기하는 친구들이 많은데요. 현실적으로 인천국제공항공사 외에는 대부분의 공기업은 순환 근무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필기 점수가 면접에 영향을 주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필기 점수가 면접에 영향을 주는 공기업은 국민연금공단이며 대부분의 공기업에서는 필기 점수가 면접에 영향을 주지 않은 허들식 방식을 택하고 있습니다. 공기업 베스트 질문에 대한 궁금증 모두 풀리셨나요? 채용 시장이 어려워질수록 공기업의 채용 규모는 앞으로 더욱더 늘어날 것입니다. 공공기관에서 행정직무로 근무할 우리 영남대학교 친구들 응원합니다.